안녕하세요. 명지국제신도시 다봄부동산 이현숙 소장입니다. 오늘은 명지국제신도시의 포스코더샵 현장일을 다녀왔습니다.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은 2블럭과 3블럭 중 어느 것이 좋을까요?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 향후 전망은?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 현재 시세는? 그래서 2블럭과 3블럭의 장점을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2블럭, 향후 더블 역세권 가능성이 많다. 2단계가 형성이 되면 초등학교는 가깝다. 문화회관과 국회 도서관 분관이 가깝다. 랑캐스터 대학이 단지 옆에 들어올 예정. 2단계 중심 산업이 상업이 가깝다. 3블럭은요. 하단 녹산선에 역이 가까이 있다. 입주 시점에 초등학교가 조금 가깝다. 조금 더 가깝다. 신라스테이와 컨벤션이 단지 안에 있다. 대학병원이 단지 옆에 들어올 예정이다. 중심 상업지역이 가깝다. 그리고 두 번째, 명지국제신도시 향후 전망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명지국제신도시는 부산에서 인구 유입률이 가장 높은 그런 곳이랍니다. 주위에 산업단지들이 포진되어 있는 이유와 또 신도시의 쾌적함으로 인해 젊은이들이 많이 유입되는 곳이랍니다. 이제 하단 녹산선이 2월로 예비타당성 중간 점검과 또 3, 4월에 예비타당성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부산시에서 강력하게 밀고 있는 곳이라서 3월, 4월 예비 타당성에는 꼭 예타 통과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역세권의 호재를 가지게 되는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은 명실상부 명지국제신도시의 대장 아파트임에 틀림이 없답니다. 세 번째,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의 시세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현재 명지국제신도시 포스코 더샵의 프리미엄 시세는요, 32평이 5천 이상, 34평이 7,500 이상, 40평이 1억 8천 이상입니다. 그리고 45평은 2억 이상입니다. 오늘 날짜로 확인 물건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참조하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